지넬리 기본 테크닉, 콤보 테크닉 거의 이제 마무리를 들어가는데요. 요거 다 하시면 이제 어느 정도 지넬리가 뭐 하는 캐릭터인지 콤보를 어떻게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아까까지 한 게 이제 프레임에서 이제 pressure 3타까지 있는 거를 했는데, 여기서 그 중요한 게 pressure 3타 다음에 만약에 상대방이 공중에서 맞게 되면 보시면 알겠지만 안 뜹니다. 너무 낮게 떠서 콤보가 이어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상대방이 땅에 맞는 순간을 이렇게 던져줘야 되죠. 땅에 맞는 순간 예측해서. 이게 눈으로 보고 던지는 것도 있고 예측해서 던지는 것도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콤보가 시작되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충 던져서 뭐 이렇게 꺾어서 때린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그 루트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콤보 루트는 뭐 이렇게 던져서 Soul Chaser로 받는 루트도 있고, 뭐 던져가지고 마나피스 받는 루트도 있고, 뭐 멀리서 던지면은 뭐 그 체인 엣지로 받는 루트도 있어요. 지금 연습을 안 해서 <laughs> 까먹었는데 그 여러 가지 루트가 있어요. 근데 가장 기본이 되는 루트는 이제 그 가장 쉬운 게 던진 다음에 Soul Chaser를 던지는 게 가장 쉬워요. 그 콤보가 가장 쉽고, 만약에 무한 콤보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쿨 타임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휠컥 점프를 익혀야 됩니다. 휠컥 점프가 아니라 그냥 점프를 익혀야 됩니다. 점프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화면을 전환해서 뛴 다음에 이렇게 돌아오면서 요거 평타를 치는 그런 테크닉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무한 콤보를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무한 콤보 테크닉 중에 하나는 보통 제 무한 콤보 영상 보면은 마지막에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냐면은 프레임 다음에 평타, 평타, 잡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요. 이게 되게 쉬워 보이잖아요. 근데 그냥 쓰면은 백방 실전에서 상대방 캐릭터가 일어나 자동 기상이 돼서 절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하품은 날라오고 막 이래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 진짜 영상을 정말 정말 자세하게 보지 않으면은 몰라요. 그래서 대부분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말로 알려드려야겠다. 안 그러면은 줄조석 나겠다. 줄조상 지넬리. 아니면 제 콤보 익히시는 분들 다 삑사리 나서 이게 포기하겠다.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는 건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그 illusion 프레임 다음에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은 W키를 그냥 고정으로 거의 받고 있습니다. W가 전진이죠. 전진키를 유지한 상태에서 평, 평, Q, 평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그 사이퍼를 던진 다음에도 그냥 던지는 게 아니고요. 제가 어떤 식으로 콤보 연결을 하냐면은 이렇게 잡고 이 W를 박은 상태에서 mana piece를 던지는 겁니다. 근데 이 W를 계속 계속 그냥 누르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잘 보면 알겠지만 Emotion, Soul Chaser, 그리고 평타가 약간이라도 상대방과 멀어지게 되면 상대방이 강제 기상으로 일어나거나 아니면은 콤보가 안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W를 계속 바꿔서 처음에 이렇게 W를 바꿔서 움직이게 되면 보시면 알겠지만 캐릭터가 약간씩 기술을 쓸 때마다 약간씩 조금씩 앞으로 갑니다. 왜냐면 액션 스킬 자체에도 틈이 있는데 잘 모르시겠죠? <laughs> 네, 잘 모르실 겁니다. 왜냐면 이거 피나는 콤보 노력 보면 알겠지만 예를 들어서 초보라면 이렇게 씁니다. Soul Chaser를 다운 콤보로 쓰기 위해서는 보통 Soul Chaser를 다운 콤보로 쓰기 위해서는 엄청 가까이 맞아야 콤보가 성립을 하거든요. 근데 실전 상황에서 보통 Emotion은 이 정도 위치에서 맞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Soul Chaser면은 여긴 연습장이라고 그러는데 보통 실전에서는 상대방 강제 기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다음은 어떻게 되냐? 제가 하프문을 쳐맞고 이제 원콤을 맞고 죽는 <laughs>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전에서 쓰기 위해서는 Emotion을 맞았다 그러면은 Soul Chaser 전에 그 W 이동키를 박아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Soul Chaser 쓰는 것 같은데 사실 캐릭터가 약간 그 스킬과 스킬 사이에 틈이 있기 때문에 캐릭터가 약간 앞으로 움직이게 돼요. 이러면 이제 Soul Chaser 상대방과 이렇게 조금 요건 조금 차이가 콤보 안정성도 이렇게 높여주고 상대방의 강제 기상이 되는 상황을 좀 방지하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요거 하나 때문에 콤보가 되고 안 되고 갈립니다. 근데 영상만 보시는 분들은 이걸 모르겠죠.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러 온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박아놓을게요. 더블키를. 캐릭터가 조금씩 앞으로 움직이죠. 어디서 움직이시냐 보면 Emotion, 잡기서부터 움직입니다. 잡기에서 달려가면서 mana piece를 던지고, 잡기에서 달려가면서 mana piece를 던지고, 이게 보면 mana piece를 그냥 던지는 게 아니라 보통 콤보 이을 때는 달려가면서 앞으로 던집니다. 짧게. 제 캐릭터는 계속 앞으로 달려가고 있죠. 그 거리를 보고 보통 계속 달려가는 편이 훨씬 더 콤보 유용하고, 이 달려가는 테크닉을 잘 모르면은 아, 왜 콤보 영상을 보는데 나는 콤보가 <laughs> 무한 콤보가 안 되지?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요 그 평평 평평 사이에서 자, 달려갈게요. Emotion 달려가고 보시면 알겠지만 캐릭터가 뒤로 떨어졌죠. 왜 그러냐면은 사이퍼 한 다음에 W키를 받고 마나피스를 던지고 다시 W키를 받고 emotion 한 다음에 W키를 받고 Soul Chaser를 한 거기 때문에 캐릭터가 제자리에서 이렇게 마나피스, Emotion, Soul Chaser를 던진 게 아니라 캐릭터가 약간 움직여서 마나피스, 약간 움직여서 Emotion, 약간 움직여서 Soul Chaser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뒤로 밀리는 거에도 불구하고 콤보가 되는 겁니다. 왜냐면은 Soul Chaser는 가까이서 맞아야 콤보가 연결이 되거든요. 요 테크닉을 모르면 이제 콤보를 못 쓰는 거죠. 제 콤보 영상을 보고도 저게 왜 저렇게 되는지 모르고 아, 너무 어렵다 뭐 이렇게 되게 되고 포기하게 되는 건데, 그 약간 W키 이동을 알게 되면은 시간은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결국에 연습을 하다 보면 이제 마스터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Soul Chaser 건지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Soul Chaser는 지넬리가 그 상대방을 띄울 수 있는 기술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Emotion하고 Illusion Frame 추가타, 보통 요거 두 개가 끝이에요. 그러니까 fireball 이런 공격 기술이 아니라 콤보로 이어갈 수 있는 기술은 요게 두 개 끝입니다. 근데 보통 이게 두 개 무적기고 지넬리가 cool time이 적기 때문에 요거 두 개만으로는 이제 무한 콤보를 이어가기 힘듭니다. 그렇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끼게 되는 게 Soul Chaser거든요. 근데 Soul Chaser 같은 경우에는 맞춘 상태로 콤보 연결할 수 있는 게 몇 개 있는데, 보통 Emotion이나 프레임은 딴 데 써야 되기 때문에 보통 그래서 Exceed로 연결을 많이 하죠. Soul Chaser에서 Exceed로 바로 연결이 되죠. 뜬 상태에서. 그거보다 이제 더 많이 쓰는 게 Soul Chaser에서 이게 뭔지 보셨으려나? Soul Chaser에서 마나 슈팅을 쓴 겁니다. 마나 슈팅이요. 마나 슈팅. 그럼 상대방이 이렇게 뜨게 되죠. 이렇게요. 또 그거 알려드려요. 마나 슈팅도 그 shield cancel 테크닉이 있어요. 보통 마나 슈팅 이렇게 쏘잖아요. 근데 마나 슈팅 중간에 shield로 cancel이 됩니다. 이렇게요. 원리는 어떻게 되냐면은 그 평타랑 똑같아요. 아까 보면 평타도 평타 때리는데 Q가 안 눌러지는데 누르고 있으면은 오른손 버튼을 떼면서 Q를 누르면은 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른손 마우스 좌클릭이 유지가 안 된 상태라면은 shield가 나가요. 예, 똑같아요. 그 마나 슈팅도 마나 슈팅 중에 마우스를 뗀 상태로 Q를 누르면은 쉴드로 캔슬이 돼요. 이렇게요. 아주 유용한 테크닉이죠. 진엘리한테. 견제도 할 수 있고 얍삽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테크닉이 콤보에서도 필요해요. 보통 소울체에서 건진 다음에 이렇게 마나 슈팅을 공중에서 맞으면은 보통 쉐이드 엘리 건 뒤로 날아가잖아요. 근데 진엘리 거는 상대방이 잠깐 공중에 멈춰있게 됩니다. 그 상태로 이제 Q를 아까 방금 제가 말한 Q로 캔슬을 하는 거죠. 이렇게요. Q로 캔슬을 하게 되면 앞으로 갈 수가 있어요. Q로 캔슬을 하고 앞으로 가면 대신하면 이제 자유자재로 캐릭터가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테크닉을 쓸 수가 있죠. 예, 제 무한 콤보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런 식으로 돼 있고, 거기서 하나 더 나오는 게 체인 엣지를 눕혀놓고 이모션에서 연결하는 게 나와요. 근데 그게 보통 안 됩니다. 엘리는 그런 콤보 레시피가 없어요. 근데 진엘리는 제가 이걸 한 3년 전인가 발견했는데 쓸데없어서 짱 박아놨다가 얼마 전에 다시 꺼내서 콤보를 만든 건데, 그거에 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때가 되면 이제 진엘리가 딴 캐릭은 안 되는 체인 엣지가 왜 연결이 되는가 그걸 알 수 있을 겁니다.